광주형 일자리 사업이 불참을 선언하고 이탈한 노동계가 복귀하면서 다시 정상 궤도에 올라섰습니다. 이용섭 광주시장과 박광태 GGM 대표이사, 윤종해 한국노총 광주지역본부 의장은 29일 광주시청에서 광주 상생 일자리 재단 설립과 광주 글로벌모터스, 즉 GGM 내 상생위원회 설치 등 완성차 공장 성공을 위한 합의서를 발표했습니다.
광주광역시는 노동이 존중받고 기업하기 좋은 광주를 만들기에 노사 상생도시 선언과 노사민정협의회 운영 등 광주의 노동정책 전반의 실효성 확보를 뒷받침하고 광주시 노동정책 수행 역량과 노동 관련 시설의 운영 효율을 제고하기에 광주 상생 일자리 재단을 설립해서 운영하기로 한다.
또 GGM은 노사와 전문가가 참여하는 독립자문기구 상생위원회를 설치하고 GGM 상생노사발전협의회가 출범하기 전까지 노사 관련 문제를 논의해 대표이사에게 제안하게 됩니다.
주식회사 광주 글로벌모터스는 노사상생발전협정서의 성실한 이행을 포함한 노동존중, 상생경영의 실천 및 지역사회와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 노사 및 전문가가 참여하는 독립적이고 자율적인 자문기구인 상생위원회를 주식회사 광주 글로벌모터스에 설치하여 책임있게 운영키로 한다.
광주형 일자리 불참선언 27일 만에 복귀를 선언한 한국노총 광주지역본부는 2019년 1월 31일 광주시와 현대자동차가 체결한 투자협약서, 그 전날 광주시 노사민정협의회에서 의결해 투자협약서에 첨부된 노사상생발전협정서를 이행하기로 했습니다. 노동이사제 도입과 원하청 관계 개선, GGM 임원들 적정임금 설정, 시민자문위 구성, 현대차 추천이사 해촉 등 노동계의 요구는 철회한다고 밝혔습니다.
본 합의가 체결되었음을 증명하기 위하여 당사자는 합의서 3부를 작성하여 기명 날인 후 각 1부씩 보관한다.
이번 노동계의 복귀로 완성차 공장 건립 등 현안이 원활하게 추진할 수 있게 됐지만 살얼음으로 평가되는 노사, 노정, 노사정 신뢰를 더 굳건히 해야 하는 과제는 여전해 보입니다. 광주시와 현대차가 최대 주주로 참여한 합작법인 광주 글로벌모터스 주주들은 이날까지 노동계가 복귀하지 않으면 사업 진행 여부를 검토하겠다고 통첩했습니다. 남도일보TV 박도림입니다.